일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거의 거짓 5일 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 온 곳은 레벨업 PC방 대치점에 왔는데 와우, 여기 진짜 이뻐요. 지금 평일 오후 3시인데도 밖에 손님 되게 많고 되게 이쁘고 깔끔해서 아주 첫 인상부터 좋았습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밥 좀 시키겠습니다. 저 사실 밥 먹으러 온 거거든요. 저 사실 <laughs> PC방 야방 할 때마다 밥만 먹고 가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야무지게 밥 먹으러 오는 곳이기 때문에. 자, 봅시다. 일단 한번 슥 볼까요? 제가 여기 PC방 들어왔을 때 설명 들은 게 뭐냐면, 물론 요즘 PC방에 음식이 잘 나오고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근데 여기 개 미친 메뉴 보이세요? 왼쪽에 카테고리? 심지어 님들 여기 찌개랑 국밥이 있어요.
카메라 탈모인.
와, 탕짬면에 탕볶밥, 핫도그 또 신메뉴라고 했거든요. 와, 종류 보이세요, 님들? 심지어 와, 로제 라볶이. 심지어 님들 파김치 있는 곳 봤음? 아, 요즘 왜 이래요? 나 무서워. 나 그래가지고 오늘 뭐 먹지 하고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메뉴가 안 끝나는 거야. 나 다 진짜 당황했어. 그래서 일단 사랑하는 몬스터 바로 빠비용 일단 담아.
뭐 파김치도 만들고 다 하는 거임.
그 다음에 메뉴를 뭐 먹을까 하다가 또 제육 아니겠습니까? 저는 제육을 먹겠습니다. 직화 제육덮밥. 와! 와, 제육덮밥에 계란 후라이 잘 어울려요? 계란 후라이 먹고 싶다. 아씨, 이거 욕심 생기네. 참치 김치찌개 먹고 싶은데 이거 먹어도 되나? 저희가 방송하기 전에 메뉴 뭐 고를지 제가 말했었거든요. 괜찮겠지? 와, 스페셜 김치. 와, 진짜 개맛있겠다. 오늘 그냥 여기서 먹방 찍고 갈게요. 오늘 저녁까지 먹고 갈게요. 수고하세요. 자, 이제 주문하고 무엇을 하면 되냐? 노가리를 까면 됩니다. 어디부터 노가리를... 내가 무너뜨린 거, 이거 무너진 거 아니지? 자, 여러분 이제 토크 좀 해볼까요? <laughs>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은 지금 제일 기다리는 썰은 어제 움파룸파 회식 썰을 제일 기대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이 몬스터와 이 레벨업 PC방의 음식을 먹으면서 움파룸파 회식 썰을 조금 들려드리면 어떨까 싶네요.
여성 도멸당한 장면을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아우, 근데 목말라. 잠깐만. 음료 진성한데라니. <laughs> 왜냐면 저는 몬스터를 안 먹으면 안 돼요, 지금.
4일 내내 해외여행을 다녀온 후 어제 12시간 움파룸파 회식을 한 저에게 몬스터가 없으면 어떻게 방송을 합니까? 텐션을 올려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다준데 빨랑 몬스터 기려오너라.
몬스터 에너지 파피용. 이번에 신제품이죠. 새로운 맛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리뷰했을 때 망고로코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겠다 라고 생각이 드는 맛이었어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오랜만에 읽어볼까요? 이 몬스터가 이 옆면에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요게 또 읽는 맛이 있거든요. 나비의 작은 날개짓 하나처럼 작고 사소한 것이 작은 나비의 뜻을 가진 몬스터 파피용은 향긋한 복숭아 맛이.
뭔가 비어 보이는데 집 탓인가요? 많이.
네, 복숭아 요즘 딱 시기에 맞춰서 빠빠빠. 아, 향. 복숭아 향이 딱 나요. 와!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요. 복숭아가 생각보다 맛에 대한 호불호가 좀 있잖아요. 이게 복숭아만 들어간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파인애플이라든지 배라든지 약간 바나나, 망고 이렇기 때문에 약간 그냥 트로피칼 맛이 나요. 약간 과일, 여러 과일 섞인 맛? 하지만 거기에서 복숭아 향이 코에 먼저 닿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네네네, 괜찮습니다. 아, 네. 오? 이거 지금 야방이라고 이거 킹브로 아니겠죠? 다영아, 보여줘야지.
와, 음식 퀄리티랑 담양 알바생이 관심 있나봐.
방송이잖아. 와, 색깔 봐. 와, 야, 제육, 와. 그리고 이거는 스팸 참치 찌개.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coughs> 목이 막히잖아. 몬스터. 와, 국물 보임? 와, 해장된다. 이것저것 얘기하고 마크 뒤풀이 했던 거 얘기도 하고. 어제 움파룸파를 만났는데 원래 제가 어제 움파룸파 회식을 2시까지 하려고 했어요. 근데 아침 제가 집에 8시에 왔어요. <laughs> 아, 7시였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재밌었어요. 사실 그들은 저의 얼굴을 알지만 저는 그들의 얼굴을 잘 모르잖아요. 이제 쫑민이가 올블랙 옷을 입은 남자가 나다 이랬는데 안 보이는 거야. 그 엄흥대 가가지고 이제 우리를 찾고 있었더라고. 그리고 이제 토닥이가 버추얼이잖아. 나는 걔를 못 알아봐 보는 게 정상이잖아. 근데 고깃집에 가 어떤 여자가 나를 빤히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혜미야, 움파룸파. 근데 고깃집에 꽃까지.
안녕하세요. <laughs> 이래가지고 아니 그래서 너 누구냐고. 아이씨 토닥이 씨. 그 다음에 그 마러는 실제로 만나서 말투가 개웃겨. 계속 마러야 뭐 먹고 싶은 거 더 시켜. 아. 야 마러야 너 그 하이볼 더 시켜. 아. 계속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얘는 실제로 보니까 방송이 오히려 누른 거더라고. 이 새끼들은 콩밥에서 RP 안 했다니까. 그냥 현실이에요. 이건 콩밥 그 RP 아니에요. 한 잔 더. 저는 이번에 피치킨. 원래 제 최애 망고로꼬였거든요. 피치킨 진짜 맛있어요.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 피치킨. 또 문구를 안 읽을 수가 없네요. 저 몬스터 에너지 문구 읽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The summer of love. 사랑의 여름은 희망, 평화, 그리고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는 때였습니다. 제로 슈가, 풍부한 과일향, 그리고 비법인 몬스터 에너지 블렌드가 합쳐졌습니다. 우리 요즘에 칼로리 많이 신경 쓰잖아. 근데 울트라 시리즈가 이 몬스터의 칼로리가 낮은 라인이에요.
저 피치킨이랑 망고로코 돌려 먹어요.
빠삐용은 울트라 라인이 아니잖아. 확실히 울트라랑 아닌 거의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온전하게 그 단맛, 그리고 얘는 좀 깔끔한, 그리고 칼로리가 무려 14칼로리. 에너지 드링크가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진짜 신기해. 그래가지고 이제 노래 부르러 가는데 와, 별아 노래 존나 잘하더라. 실제로 들으니까 더 잘하던데? 그리고 님들 웃긴 거 뭔 줄 알아요? 김돌복도 노래를 불렀단 말이야. 근데 <laughs> 똘복이가 하필 노래방 점수가 36점이 나온 거야. 그래서 노래 부를 때마다 막 44점 나오고 이래. 그러면 이래도 똘복이를 못 이겨? 도대체 어떻게 해야 똘복 점수를 이길 수 있는가? 하지만 별아는 100점이 나왔습니다. 별아는 최저점이 91점이더라고. 아, 두몽이 맞아요. 그래서 노래하고 있는데 제가 원래 2시쯤에 끝내려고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1시쯤에 두몽이가 안 되겠어, 나 지금 가야겠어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얘 오면 아침 가겠구나. 그리고 우리가 아침 6시까지 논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로션이가 중간중간 화장실을 자주 다니는 거야. 근데 이 새끼가 화장실을 갈 때마다 서비스가 들어오는 거야. 알고 보니까 나갈 때마다 서비스 달라고 하고 있더라고. 한 30분 남았을 쯤 나가가지고 서비스 달라고. 어쩐지 시간이 안 끊기는 거야. 마지막 집에는 똘복이가 화냈어. 그만 좀 하라고. 왜냐면 똘복이 밤새고 왔다 했잖아. 애 뒤질라고 하는 거야. 그만 좀 해! 맞아, 로션이 자꾸 띵키즈래. 저 보고요? 안 울었는데요? 사인 받아갔어요. 내가 그래가지고 너 사인 받는 거 이거 컨셉이지? 그래가지고 걔가 말하는 거야. 언니 저 진짜 띵키즈예요. 양띵님 성대 수술한 것도 알아요. 언니도 그래서 성대 수술한다고 해서 좀 마음 아팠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양띵 크루엔 양띵 말고 성대 수술을 한 사람이 한 명 더 있다. 과연 그 사람은? 했는데 그래서 이 패션 띵키즈. 내가 그래서 거기에서 핑맨이 시키드나.
똘복이가 방송이랑 연식이 비슷한 누님이라는데 연식에 되셨나요?
<laughs> 그래서 핑맨님이 시키드나. 그래서 존나 놀랐어요. 여러분, 오늘 어떻게 몬스터 야방 재밌으셨나요? 레벨업 PC방 대치점에서 식사와 함께 몬스터를 즐겼는데요. 여기가 진짜 깔끔하고, 아니 컴퓨터도 개 이뻐요. 이거 보여요? <laughs> 옆방에 호날두 씨가 내한을 하셨나요? 다들 방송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몬스터 덕분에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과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방송 보러 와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빠따빠. 안녕.